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이 다 외우실 만큼 들으셨던 말씀 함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전하실 선교사님 다 알고 계시죠? 아, 이번에 온 가족이 함께 나오게 됐답니다. 아, 선교사님 제 기억에 첫째 딸인가 딸이 넷이는데요. 첫째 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가 다 아프리카 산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자녀를 다 낳아서 길러서 이제 마지막 딸이 대학을 입학을 하더군요. 큰 딸이 저희 딸과 아마 거의 동갑내기인가 그런데 에, 그만큼 긴 세월을 아프리카에서 사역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이 되셨. 오늘 말씀을 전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복음에 대한 열정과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한 뜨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선교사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하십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팔월은 제가 그 아프리카로 그 보냄받기 위해서 파송받은 그런 달입니다. 이십삼 년 전에, 이십삼 년 전에 아, 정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생면부지인 땅 아프리카를 제가 가게 되었는데, 아, 그 아프리카 가기 전에 뭐 사건들이 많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항상 그 선교사로 나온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요, 어, 선교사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나온 사람은 없더라고요. 꼭 무슨, 어, 문제가 생기고 그 문제 위기를 극복하고, 어, 자기 자신을 공격적으로 위탁하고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십삼 년 전 생각이 쫙 나는 거예요. 어, 여기 앉아서 어, 광야 생활을 했던 그 시절도 생각나고, 그 당시만 해도 아프리카가 굉장히 멀어서, 어, 삼, 이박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그 비행기를 네 번 갈아타고 그렇게 갔습니다. 우리, 어, 큰딸, 어, 한 살 반 때 안고, 그리고 둘째 딸 배에다 넣고, 그 광야에 도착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아프리카 도착하자마자 그 다음 날로 우리는 그 광야로 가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어, 여러분들처럼 삼 년 동안을 제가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삼 년 동안 어, 광야 생활하면서 오늘 그 성가대 찬양하고 또 이렇게 어, 앞에 찬양하는데 묵상을 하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어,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려웠던 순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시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이르게 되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감사했습니다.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혀 언어도 다르고 또 문화적으로도 완전히 다르고 어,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같은데 던져졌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 정말 그야말로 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공허하고, 그래도 한국에 있을 때는 친인척이 있고 또 친구가 있고 같이 신앙생활하던 교인들이 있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내십시다. 손도 잡아주고 또 필요할 때 또 헌금도 해주시고 밥도 한번 사주고 <laughs> 그러면서 서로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변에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복인 줄 아십시오. 자꾸 만나셔야 돼요. 만나셔서 위로하시고 또 에? 이 더운 날씨에 빙수 한 그릇 같이 먹으십시다 해가지고, 아프리카는 빙수 같은 게 없어요. 참 그렇게 더워도 <laughs> 예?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큰 복이에요. 근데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공허한 땅 같은 그런 곳에 하나님께서 던지신 거예요. 그리고 또 아기가 임신 팔 개월째 들어갈 때 또 하나님께서 목사님 얘기했듯이 우리에게 특별한 그런 그 경험을 하시게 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아기 안 낳고, 그 당시에 저를 파송하겠다는 교회에서는 당회에서 다 결정을 했어요. 그렇게 좋은 당회가 있더라고요. 임신을 하고 어, 아프리카는 병원 상황이 열악하니까 우리가 어, 아기를 낳고 한 백 일 될 때까지 한 육 개월 정도를 어, 아무 일 안 해도 그냥 여기서 좀 어, 후원금을 주고 어, 파송 어, 되기까지 나가기까지 한 유보기간을 두자. 아, 그래서 저는 얼마나 감사했어요. 야, 당회가 참 상식이 있는 당회구나. <laughs> 어떻게 그렇게 선교사가 아, 임신했다고 해 둘째 아이를 낳고 빨리 가서 죽으라 그러지 않고, 그래도 그게 이제 그 당회의 결정이었는데 또 하나님의 그 생각은 달라요. 우리가 항상 어, 세상 살다 보면요, 상식적으로 행해야 될 그런 일들을 누가 생각해도 이게 상식적으로 요 일이 어, 맞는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공감한다 해도 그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가 선교사로 헌신했으니까 어, Made in Africa를 생산해야 되지 않느냐. 아프리카 사람들 가는 병원도 가보고, 그래서 둘째 아이를 광야에서 낳기로 결정을 하고 거기서 광야에서 애를 낳고 이름을 다은이라고 이름을 졌어요. 은혜가 많다. 그래서 생활하다 보면은 정말 광야에서 어, 우리가 시장 보는데 거의 삼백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어, 다녔어요. 그래서 시장을 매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어, 가서 장을 봐다가 그거를 이제 잘 모셔놓고, 전기 없는 마을이니까 냉장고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여간 최대한으로 오래, 수명이 오래된, 썩지 않는, 예? 그런 그, 어, 감자나 양파 같은 거 놓고 그렇게 생활했던 그 시절. 그러면서도 선교사니까 사역에 대한 부담이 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영적으로 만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영적 공격이 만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 황 목사님하고도 한번 갔었는데, 어, 오래됐죠. 한 거의 십오 년, 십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아프리카 한번 오셨을 때 그 에모토, 에모톨로키라는 마을이 있어요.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같이 전도여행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지역에는요, 처음에 제가 드나들 때 매 주마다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도중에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사람들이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어떤 젊은 청년 하나는요, 예배 드린 중에 일어나더니 벌떡 일어나서 나가더라고요. 근데 아프리카는 그 가시나무가 많습니다. 광야에. 가시나무에다가 자기 몸을 쫙쫙 찢는 거야. 아우, 끔찍한 거예요. 피가 그냥 막 온몸이 난자한데. 우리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요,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보면은 그 젊은 청년, 귀신 들린 청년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청년이 귀신 들려서 무덤가에 사자들이 사는 죽음 가운데 어, 거기서 기거하면서 자기 몸을 해하고 돌로 찢고 뭐 이런 장면 나오잖아요. 전 그걸 진짜 봤다니까요. 그 제가 설교를 딱 마치고 쫓아갔어요. 그 집에까지. 얼마나 집이 먼지 몰라요. 보통 광야에서 이 사람들이 뭐 옆집 산다 그러면 오리고 그 옆집은 십리고 이렇게 <laughs> 유목민들이 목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집을 드문드문 짓고 그렇게 살아요. 그 소똥집에서 가서 보니까 얘가 숨어가지고, 예? 벌써 이 영적으로 이게 이놈이 그 이 젊은 청년을 다 잡고 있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고 기도하고. 아이고, 정말 한국에서는 그런 거 해보지를 못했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사탄이 다른 방법으로 역사하니까, 예? 막 악한 영이, 우리 한국에 옛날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렇게 귀신 들린 사람 많았습니다. 그렇죠? 어르신들은 아마 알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근데 그 아이가 나중에 다우디라고 나중에 전도사가 돼가지고 귀신은 쫓겨나가고 <laughs> 그 마을 한 곳에서 어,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여자가 다섯 번째 부인인데 아프리카 어, 사람들은 일부 다처제예요. 근데 남편이 한 칠순 됐는데 이십 대 젊은 여자예요. 여자가 임신했는데 또 그렇게 역사하고 막 하여간 그런 악한 그, 어, 영들이 공격하면요, 혼돈스럽고 교인들이 막 두려움에 빠져 있고 흑암의 세력들이 그렇게 역사하잖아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게 하고 또 교회들을 회복시키고 부흥케 하시고 하는 것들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들 태초에, 태초의 땅의 상태는 세 단어로 딱 요약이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태초에 땅이 혼돈하고, 혼돈은 케이오스, 막 복잡해, 질서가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허하고 텅 비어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그리고 세 번째로 흑암 가운데 있었다. 이 세 가지 상태 가운데 있는 그 땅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권능의 말씀을 어, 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어, 세상을 창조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 세상에 들어오면서 어둠은 빛의 속도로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예? 깜깜한 이런 방에 탁 전기를 하나 켜면은 어둠은 빛의 속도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덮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어둠은 빛의 속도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아이들 가운데 덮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교회 안에 덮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교단 안에 덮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빛을 쏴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혼돈을 질서로 잡고, 하나님의 창조도 신비합니다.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빛 가운데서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이 진행되는 거예요. 예?
먼저 뭐 이렇게 사람을 만들고 어둠 가운데 사람을 만들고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주 과학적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모든 혼돈이 물러가고 질서가 잡히고 이 땅에, 그리고 모든 공허했던 이 땅에 꽉 찬 그런 하나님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어둠도 물러가게 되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살 수 있는, 질서 있게 살고 항상 충만하게 살고 항상 빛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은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아담아 거기 있어라 하심에 아담이 있었고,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영체가 되었다. 살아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영적인 존재가 됐다. 즉 하나님의 생기가 아담 가운데 들어옴을 통해서 이 진흙덩어리인 아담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부어넣으신 그 생기, 그거를 이제 니샤마라는 말은 생기, 생영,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영을, 그 영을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영, 아담에게 있었던 영, 이 영을 하나님의 성령과 교통함을 통해서 충만하게 채우고 그 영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된다 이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런 영적인 에너지는 세상의 모든 혼돈과 모든 어두움과 모든 공허함을 한 방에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강북제일교회 식구들이요, 정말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들 집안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사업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교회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과 교통하고 영적인 에너지를 충만하게 덧입고 이런 것들을 브렉스루하는, 이 뚫고 나가는 그런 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완벽하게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육 일 동안 말씀으로 이렇게 창조하셨는데 다시 세상에 혼돈이 들어오고 어둠의 세력들이 들이오고 그리고 다시 이 공허함이 우리 가운데 오고, 이것은 왜 그러냐면 아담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다시 그 태초 이전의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요, 사람의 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해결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인생 살아오면서 아, 내 힘으로 모든 걸 척척 다 해결했다면은 우리가 무슨 고민이 있고 무슨 문제가 있고 그렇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해결되지 않는 일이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이거는 어, 해결할 수 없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의 죄로 인해서 다시 망가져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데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놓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것, 오늘 성가대를 앵콜해가지고 두 번이나 이렇게 <laughs> 들었잖아요. 정말 낮은 곳에 임할 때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 사람들이 다 조롱하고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기 싫어하는 그 십자가라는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놓으셨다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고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셨어요? 며칠? 사십 일 동안. 십자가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고 사십삼 일이 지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은요, 죽음으로 끝나면은 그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것도 아닌데 죽음을 통해서 어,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남의 그런 놀라운 문을 여시고, 예수님이 죽음을 통해서 부활의 놀라운 그런 비밀을 어, 이 땅에 나타내시고, 죽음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세상 끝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할 수 있는 길을 부활을 통해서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어, 죽음을 완전히 죽음 사망시킨, 사망을 완전히 장례시킨 그런 놀라운 사건이다 이겁니다. 우리가 그날이 우리에게도 온다 이거예요. 우리가 부활할 날이 옵니다. 그때 죽음은 완전히 장례되고 더 이상 죽음은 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해서 우리가 들어가 살 날이 온다 이겁니다. 테레비 칼럼을 보는데 이천오십 년이 되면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어, 태평양에 있는 그 마이크로네시아 그 섬들의 대부분이 이렇게 다 잠긴대요. 그래서 벌써부터 이렇게 그 섬을 이주하고 도시를 이주하고, 뭐 도시도 아니죠, 이런 행정기관이나 이런 것들을 이주하고 그런 그 다큐멘터리를 제가 보, 보면서 우리 집사람하고 저하고 이천오십 년 되면 우리는 몇 살일까?
아, 우리 집사람이 자기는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팔십육 세 거의 그 할머니, 저는 구십 세가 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나는 그때는 하늘나라에 가 있을 것이다. 예? 보통 사람이 뭐 칠십 년, 팔십 년 모세의 기도대로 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뭐 더 살게 하시면은 구십 세까지도 살겠지만 <laughs> 그런 얘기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이천오십 년이 되면 나는 이 세상에 없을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이 세상 등지고, 어, 우리가 죽음 앞에 맞닥뜨려도 다시 살아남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게 될 것이다. 그런 마음이 제가 드는 거예요. 우리 여기 강북제일교회 식구들 모두, 여기 앉아있는 사람 모두도 한 사람 예외 없이, 예? 제가 예언의 은사 받았어요. 예? 한 사람 예외 없이 다 죽습니다. 예? 다 죽어. 그렇지만요, 또 다른 예언을 하면요, 죽지만 반드시 다 살아날 것입니다. 살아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날이 온다는 거예요. 야, 천구백 에, 몇 년도에 태어나가지고 이 세상 살다가, 아, 신앙생활 하다가 이천십 년도 돼, 돼가지고 우리가 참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참 모여서 기도하고 아침에 모이고 저녁에 모이고 정말 모여서 기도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은혜를 주시고, 아, 우리에게 영적 에너지를 공급하여 주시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조명할 날이 반드시 온다 이겁니다. 이 기도는요, 살리는 힘이 있어요. 제가 어제 가만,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에스더서를 쫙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 에스더, 에스더는 고아였잖아요. 고아였고 에스더는 정말, 예? 일 년 동안을 왕부, 왕비가 되기 위해서 신부 수업을 하고, 그 정말 고아로 거칠고, 고아도 보통 고아가 아니고 신민 통치를 받던 노예의 고아야, 노예의 고아. 버려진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냥 온 몸을 갖다가, 예? 닦고 우유로 닦아내고 유황으로 닦아내고, 그래서 일 년 동안 새 단장을 하고 왕비가 됐잖아요. 그 직위에 올랐잖아요. 세컨 포지션이에요. 두 번째 높은 자리예요. 아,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왕비니까 모든 사람이 다 에스더에게 절하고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도전하잖아요. 사촌 오빠 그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만이 모든 민족을 유대, 유, 유대 민족을 다 싹쓸이해 버릴 것이다. 근데 그 페르시아에 있던 유대 사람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페르시아가 백이십칠 개 나라를 다스렸어요. 에디오피아에서부터 인도까지. 그 당시에 뭐 유럽에는 게르만 족속 이쪽은요 아직까지 다 원시 부족들이고 바이킹 그 이전 옛날 옛날이니까 그 그래도 에디오피아하고 인도가 문명의 발상지고 그 모든 나라의 중간에 백이십칠 개 도가 백이십칠 개 나라, 백이십칠 개 nations예요. 이, 이 백이십칠 개 나라에다가 전부 다 공포해가지고 유대 족속들은 씨를 말려버려라. 아주 pre Holocaust, 어, 홀로코스트, 어, 나치의 그 유대인 대학살 육백만 죽인 거 그 이전에, 어, 그런 홀로코스트를 하만이 계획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어, 큰 사건 앞에 모르드개를 일으키시고 에스더를 일으키시고 삼 일 동안 집중해서, 어, 금식하고 기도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길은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왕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에? 모르드개 그 모르드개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붙잡고, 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강북제일교회가 예, 여러 가지 이런 위기, 어려움, 뭐 정말 상처도 많이 받고, 예, 여러 사람들의 결정에 대한 회의도 많이 있고, 어떻게 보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예? 하, 혼돈스럽고, 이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정말 큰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이겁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 그리고 회복이 이제, 어, 전이 돼서 부흥의 역사가 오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남기신 마지막 메시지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는다, 에너지를 받는다, 힘, 예? 예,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라, 땅을 다스려라 하는 그 최초의 인간에게 주신 명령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일어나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유언, 유언하시면서 유언적 메시지를 남긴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는 그 메시지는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다른 메시지가 아닙니다. 땅을 다스리기 위해서, 땅에 충만하기 위해서는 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예? 진흙 상태에서는, 진흙 상태에서는 어디를 움직일 수 없어요. 사람이 옮겨놓으면 옮겨, 옮겨지겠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그 영, 영이 들어가서 그 다음엔 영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먼저 큰 부흥이 일어나잖아요. 제자들이 공격적으로 헌신하고 십일조 신앙을 박살내고 열의 열을 다 드리고, 사도행전의 역사에 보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어, 그동안 구약시대에 있었던 그 제도, 십일조 드리면 좋은 신앙인이고 십일조 드리면 자기 성도의 의무를 다했다라는 그 신앙의 신앙관을 박살내는 거예요. 그리고 열의 열을 전부 다 그, 어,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도들 발 앞에 두매 사도들이 그거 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더라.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 십일조 열의 열을 드린 성도들은 다 굶어 죽었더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열의 열을 다 어, 예루살렘 교회에 가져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 성읍 전체에 핍절한 사람이 없었더라. 아까 어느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그때 계셨습니까? 하면서, 예? 어디 계셨습니까? 탄원의 기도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연탄을 갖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다 나눠주고 하는 것들 하나님 보시지 않았습니까? 아, 귀한 일이죠. 여러분들 말이에요. 사도들이 공정하게 분배하고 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성도들뿐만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린 사람들에게 어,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과 복음이 증거되고 모두가 동시에 살아나는 역사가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고 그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급성장하는 거예요. 급속도로 백이십 명에서 삼천 명 회개하고 여자까지 육천백이십 명에서 오천 명 또 안진뱅이 일이고 난 다음에 만 육천백이십 명에서, 그건 제 숫자야. 정확한 인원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성경에 나온 숫자에다가 곱하기 이 했어요. 여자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오 장에 보면은 성도들이 계속 나누고, 예? 서로 격려하고 카운셀링하고 해가지고 성도의 수가 무수히 많아졌더라. 수만 명 교인 되는 거예요. 그게 공격적인 헌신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교인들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힘이 들어감을 통해서 일어난 교회의 부흥의 역사다 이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때 마지막 유언적 메시지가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최초의 명령하고 어, 동일한 명령이에요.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그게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적 메시지예요. 이거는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고 성도의 사명이다 이겁니다. 우리 강북제일교회가, 예? 제가 이렇게 그동안 몇 차례 왔잖아요.
야, 참 여러분들이 어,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유목민처럼 그 노매드가 돼가지고 <laughs> 유목민처럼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오늘 아침에 제가 강북제일교회 그동안 이렇게 쭉 그 영상 만들어 놓은 걸 아침에 봤어요. 그랬더니 저는 광운대학교에만 가서 예배 드린 줄 알았는데 그 전에도 보니까는 하여간 전과가 많대. 여기저기 옮겨다닌 전과가. 뭐 어디 구청에도 가고 무슨 어디 경동고등학교인가 무슨 어디 고등학교도 가고 막 미양고등학교인가도 막 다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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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다가 여러분들이 여기에 다시 이렇게 안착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때입니다. 이제는 부흥을 경험할 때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라 이겁니다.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 보면요, 야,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구나. 예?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기도하는구나. 이 숫자가 점점 많아지고 여기에 기도운동을 통해서 교회의 회복뿐만 아니라 가정의 회복이 있고 나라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놀라운 교회로 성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일거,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일도 하나님께서 보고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열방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사회를 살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회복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민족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 영광 주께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